오늘 레위기 11번째 시간입니다. 주가 돌보시리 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 드디어 7장까지를 마치죠. 1장부터 이어져 온 이스라엘의 5대 제사, 이스라엘의 5대 제사, 뭐뭐 어떤 거였어요? 이제 기억나시죠? 거의 이제 암기하실 것 같아요. 번제, 소제, 화목제, 그리고 속죄제, 속건제. 앞에 세 개는 자원하는 제사, 뒤에 두 개는 반드시 드려야 될 의무적이고 율법적인 속죄를 위한 제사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6장까지는 이 속건제에 대한 이야기들이 등장이 되어져 있고, 뒤에 6장, 7장 부분들은 이제 추가 규정과 맺은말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후로 8장부터는 제사장의 위임식에 관한 부분들이 나오고 아론의 첫 제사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논리적 순서로 본다면은 이 첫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다섯 가지의 제사 목록이 중간에 이렇게 뒤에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모세를 통해서 먼저 이 다섯 가지의 큰 제사법과 이 규정들을 소개한 이후에 그 뒤에 이루어지는 치러지는 제사들을 이스라엘이 오해하지 않고 또 실수하지 않고, 결국에 그 실수는 죄로 연결되고 그것은 속건제를 드려야 될 상황으로 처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또 방지하시기 위해서 먼저 지금 제사법은 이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게 흐름이 있어요. 출애굽기는 이제 성막을 봉헌하면서 너희들이 어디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레위기로 넘어오면서 창출레, 출애굽기 다음 레위기잖아요. 이스라엘의 5대 제사가 선포되고, 그리고 8장부터 이제 위임식을 준비시키고, 그리고 나서 아론의 첫 번째 제사가 공식적인 제사죠. 그러니까 사실 이 화목제의 이런 부분들은 이미 이스라엘의 그 조상들 시절에 이미 있었지만 뭐 야곱이 삼촌 라반을 피해서 도망가던 때 지었던 뭐 이런 제사들 있었지만, 그러나 공식적으로 이제는 율법에 명문화된 제사를 아론이 이제 열게 된 겁니다. 이런 순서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의 5대 제사까지를 소개하고 추가 규정들, 그리고 위임식이 8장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임식의 내용은 앞서서 출애굽기 29장, 30장에도 또 언급이 됩니다. 그 내용들이 거의 판박이처럼 옮겨와져 있어요. 거의 옮겨와져 있어요. 이렇게 거의 똑같이 옮겨져 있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모세와 이스라엘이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준수하기를 노력했다라는 거죠. 말씀이 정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들을 마치 드러내듯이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에게 순종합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 7장을 마치면서 우리 오늘 이제 마지막 단락인데요. 먼저 28절에서부터 그리고 33절까지는 고기를 어떻게 고기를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를, 화목제물에서 제사장이 받을 소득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9절과 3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자, 화제물, 화목제 제물을 가져오는데 근데 지금 누가 가져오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 드리려는 자. 이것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림에 있어서 결코 어떤 타의가 없다라는 거죠. 외부의 어떤 외력이나 어떤 압력이 없이 이 제사자가 자발적이고 또 본인의 어떤 의지에 의해서 이걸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게 드러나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자기가 드릴 예물 자기가 가져오라는 거죠. 지금 우리 생각에는 너무나 상식적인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순전한 본인의 의지와 의사를 가지고 제사의 자리로 와야 된다. 오늘 우리들도 예배의 자리로 올 때 우리가 무언가 다른 의미와 다른 이유들 때문에 예배의 자리로 오는 건 옳지 않은 거죠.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가라고 하니까, 또 혹은 오늘 안 가면은 목사님이 전화가 <laughs> 오니까, 실예를 들자면 그런 것들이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와야 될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뵙기 위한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이 가장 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드리는 예배, 하나님을 뵙길 원하는 그런 중심의 예배. 물론 하나님이 이 현장에만 그 시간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의 중심은 그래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을 뵙기를 원하는 그 마음. 그렇죠? 자기 예물은 자기가 가져와야 되는 그 마음. 자, 그래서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라고 무엇을 가져옵니까? 기름과 가슴을 가져옵니다. 기름과 가슴. 이것은 제물의 가장 귀한 부분을 가지고 오는 거죠. 제사장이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러니까 요제는 어제 뭐라고 그랬죠? 흔들어드리는 제사, 흔들어드리는 충분히 그런 추측이 가능한 대목인데, 그런데 탈무드에 보면 이 제사장이 우리는 이렇게 흔들다는 걸 생각해보면 이렇게 흔드는, 근데 또 전승에 의하면 제사장이 고기를 가지고 번제단 앞에서 왔다 갔다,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다 갔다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흔들었다. 우리는 이제 흔든 게 아니라 고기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한 거지만 그런 것들을 흔들었다. 또 소제에서 흔들었다는 부분도 그렇게 한 것인지 아니면 이렇게 달고 이렇게 흔들었는지 뭐 그건 잘 모르죠. 정확하진 않죠. 동영상을 찍은 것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잘 모르지만, 그러나 이러한 더 구체적인 제사법을 통해서 여호와 앞에 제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앞에. 자, 어찌됐든 그렇게 여호와 앞에 제물을 흔들어서 드렸어요. 그리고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살랐어요. 그리고 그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돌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나 32절 말씀 보세요. 32절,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 것이니. 33절 시작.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자기의 소득으로 삼다. 자, 그 전에 우리 32절에 보면 거제가 나옵니다. 여호와께 주어 거제를 삼을 것이니, 여기서 거제라고 하는 단어, 어제 올려드리는, 그리고 또 하나 또 어떤 뜻이 있습니까? 기부금, 또 혹은 선물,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이 거제를 제사법의 하나의 종류로 볼 것인지 아니면 선물로 줄 것인지 이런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한 거죠. 다양하게 해석이 가능한데 또 몇몇 분들은 이거를 이제 선물, 기프트로 보는 게 더 본문의 흐름에는 맞다라고 하는 말씀도 하시거든요. 저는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것이 더 이렇게 해석이 더 좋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자, 그렇게 해서 거제를 삼을 것이니, 자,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제사장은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수 있었던 거예요. 자기 소득이니까 자기 거죠. 자기 거니까 자기의 집안에 가져가서 또 자기의 가족들과 자기 식구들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그런 소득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인상적인 단어였어요, 저한테는. 자기의 소득이 된다. 우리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죠. 추가 규정에서 보면 제사장에게 돌릴 것들에 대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은 당신의 사명을 이처럼 그의 일하는 수종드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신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에게 양식을 주신다. 이게 우리의 보편적인 믿음 가운데 하나죠.
보편적인 믿음 가운데 하나죠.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또 그 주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하나님의 성도를 돌보신다 라고 하는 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믿음. 근데 특별히 이 제사장들에게는 이런 소득이 더 좀 다르게 다가왔을 것 같아요. 이게 좀 소득이니까 자기가 먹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주신 것으로 자기 아내와 자기 자식들이 함께 먹을 수 있는 것에 그들이 감사와 찬송을 하나님께 올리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게 오늘 이처럼 저에게 이런 소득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을 더욱 확실하게 말씀하신 것이 34절인데, 자, 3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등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받을 영원한 소득이라. 이스라엘이 받을 영원한 소득이라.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라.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날. 그런 이 본문은 위임식 전에 있었던 말씀인 건 분명하죠. 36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36절 시작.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참 하나님께서 이처럼 제사장들을 완전하게 도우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긴밀하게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니까요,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죠. 34절 또 36절, 그렇죠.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소득이란 단어예요. 그들에게 돌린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내가 너에게 줄게. 너희가 받을 소득이야. 대대로 너희에게 영원히 줄게 라고 하는 이런 말씀들, 하나님께서 지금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사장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음성이 들렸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그들에게 들렸을까요? 하나님께서 마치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너 돌봐준다니까. 내가 너한테 양식을 준다니까. 내가 너의 적어도 입은 내가 배 골지 않도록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거야. 너의 가족들까지 내가 도와줄게. 책임져 줄게. 마치 이 대목이 하나님의 의지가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그런 묵상이 됐어요. 하나님의 의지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지. 어떤 그의 백성을, 특별히 그의 제사의 자리에서 그에게 수종드는 그 사명자들을 하나님이 이처럼 이렇게 돌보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멘. 여러분들의 삶을 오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 수 있으십니까? 우리 아멘 하죠. 네. 여러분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우리의 걱정은 내 자식, 내 아내 어떻게 내가 먹여 살릴까 라고 하는 고민 속에, 여러분 이거는 목회자만의 고민이 아니잖아요. 우리 그렇게 받지 말자고 말씀드렸죠. 목회자만이 아니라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들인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내 자식, 내 아내, 내 가정 어떻게 살아가지? 고민 중에 있으나, 고민하며 살아갈 수 있으나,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말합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너에게 준다니까. 네게 돌려줄 거야. 너의 소득이야. 대대로 받을 너의 소득이야. 라고 하는 그 말씀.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염려가 있습니까? 우리들에게 자녀의 염려, 건강의 염려, 그리고 생활의 염려, 돈의 염려. 성경에 뭐라 그랬어요? 과도한 생활의 염려는 그게 믿음 없음이 드러나는 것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렇죠? 과도한 염려, 생활의 염려는 우리의 믿음을 갉아먹거든요. 우리가 혹시라도 그러한 염려 속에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께 다 맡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내게 오라. 내게 와서 나에게 다 맡기라. 주님께 더 온전하게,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주님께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고 우리의 명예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에 그렇게 자주 실망하거나 절망하거나 혹은 불안해할까요? 불안해할까요? 주님께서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라고 우리 믿음은 말하고 고백하는데 정작 우리의 삶의 눈을 들어서 볼 때는 우리는 낙심하고 불안하고 초조할 때가 더 많은 우리의 믿음 없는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 저 두고 하는 얘기예요. 저 두고 하는 얘기예요. 저의 이야기예요. 그런 모습이지 않니 영빈아? 이런 묵상인 거죠. 과연 그 믿음이 우리에게, 나에게 실제인 그런 삶을 내가 오늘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왜 주님께 나는 더 온전히 맡기지 못할까? 뭐 이런 목회 현장도 마찬가지고 또 그리고 우리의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세요. 주님이 주신다고 하잖아요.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라. 너에게 소득으로 줄게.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지금 우리 그 채팅이나 또 본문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하나 올려드렸잖아요. 이제 주가 돌보시리라고 하는 찬송이에요. 제가 이번 주 주간에 그그제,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인생 걸음 멈추고 생각에 잠기다라고 하는 곡 기억나시나요? 우리 카페에서 우리 예배 드릴 때 그때 우리 뭔가 좀 제가 마음속에 뭔가 빨리 해야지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곡이었어요. 염평안 씨의 곡인데 꿈도 멈춰라, 말도 그쳐라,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라. 그래서 그 멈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자리까지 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가 그 찬양에 많은 이 마음을 두고 묵상을 했었고요. 또 그리고 이제 주가 돌보시리 이 찬양도 이렇게 고백하면서 어느 목사님이 찬양했던 그 찬양이 떠오르면서 계속 이 찬양이 있었는데 근데 이 말씀의 맥락이 너무 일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신기하다. 그래서 그 찬양을 좀 올렸어요. 여러분들 같이 좀 묵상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말씀 끝나고라도 한번 찬양을 좀 같이 좀 묵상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맞지, 그렇지. 주님이 돌보시지. 나의 어떤 어려움도 주님이 돌보시지. 그런 거. 주님이 채우시지. 그런 거. 내가 뭐가 두려워서 내 삶의 문제 때문에 내가 그것을 고난 삼고 살았던가, 그런 것들이 이렇게 떠오르면서 묵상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주님 붙드세요. 주님 붙드세요. 이 연약한 목회자 한 사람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 주님 바라보세요. 주님 바라보세요. 오늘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에게 너무나 실제인 거죠. 생존의 문제가 오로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제가 그제도 말씀을 전할 때 사명이 밥을 먹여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도 드렸지만 그래, 맞아요. 그러나 오늘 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하나님, 이 하나님의 사명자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아버지 그들의 삶을 다 책임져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문제 속에 하나님 주님의 돌보심이 구체적이고 실제이고 능력 있게 우리 가정 가운데마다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툭툭툭 튀어나오는 거죠. 마음속에 그런 소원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 가정과 자녀들의 문제들, 우리가 염려하는 우리 이 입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들 다 하나님께 조금 더 맡기고 내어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오늘 주님께서 대대로 영원히 너희들이 받을 소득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을 오늘 기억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주님이 채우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채우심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라는 거죠. 이것의 무게는 오늘 목회자의 무게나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나 다 똑같아요. 여러분, 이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은 다 똑같아요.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의 가슴의 문제인 거죠. 이 하나님의 제사 규정의 말씀, 오늘 뭐 거의 이제 끝단락인데요. 이 단락을 묵상하는 중에 오늘 우리들에게 이처럼 강력하게 또 제사장들에게 내가 너에게 줄게, 영원히 줄게, 그리고 대대로 줄게. 이 말씀 우리가 어떻게 오늘 그냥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끝단락에서 우리가 이 은혜의 말씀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너무 귀한 말씀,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아멘으로 함께 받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37절과 8절 이제 마지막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드리라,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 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앞서 말씀드렸던 5가지의 제사가 언급되고 있어요. 순서는 조금 다르게 언급되지만, 그리고 이제 위임식이 언급이 되고 있지요. 말씀하신 장소는 어디예요? 시내 광야, 모세가 십계명을 <coughs> 받았던 하나님의 말씀의 산에서 모세가 받았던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의 신앙의 산에서, 여러분들의 말씀의 산에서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이 말씀을 받으면서 얼마나 감격하면서 받았겠어요. 이 말씀을 모세가 받아서 기록한 이 귀한 말씀을 오늘 하나님의, 오늘 당신의 말씀의 산에서 오늘 이곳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거죠. 오늘 저에게 주신 거죠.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오늘 이 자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의 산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짧은 이 30분, 또 혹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이 교회, 우리의 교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우리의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는 교회들, 이곳이 하나님의 말씀의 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간절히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의 귀와 가슴에 하나님이 크게 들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7장까지를 마쳤는데 오늘 한 가지만 오늘 기억하고 돌아갑시다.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쓸 것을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영혼의 갈급함도 하나님은 채워주시고 우리의 삶의 필요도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붙들어주시는 인생이 바로 오늘 성도의 삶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잊지 마십시오. 결단코 오늘 잊지 마십시오. 아무쪼록 오늘도 우리 앞에 있는 일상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권속들, 우리 지체들 한 분 한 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